한우의 등급이 높을수록 더 좋은 고기일까요? 우리나라의 한우 등급제는 주로 근내지방도, 즉 마블링의 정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블링이 많을수록 고기의 연도와 풍미가 증가하여 높은 등급을 받습니다. 이러한 등급제는 미국과 일본에서도 유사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등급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은 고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높은 등급의 고기는 지방 함량이 많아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며 이는 건강을 고려하는 소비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등급이 낮은 부위도 단백질 함량이 높고 철분과 아연 같은 무기질이 풍부하여 영양적으로 우수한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KBS 뉴스에서 진행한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는 1 등급의 고기가 반드시 선호되지 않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마블링 외에도 다양한 요인을 고려하여 맛을 평가함을 시사합니다. KBS 뉴스. 또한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 장기간 사육하면서 값비싼 사료를 투여하는 방식은 농가의 경제적 부담을 증가시키고 소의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육 방식은 피하지방의 증가로 이어져 실제로 소비 가능한 고기량이 줄어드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따라서 한우를 선택할 때에는 등급뿐만 아니라 개인의 건강 상태와 선호도, 조리 방법 등을 고려하여 다양한 부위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건강한 식생활과 농가의 지속 가능한 사육 방식을 지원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팔팔 라이프 구독과 공유하기로 주변에 팔팔한 인생을 선물하세요.